불량한 자전거 여행. 혼자서 식판을 닦는데 은영이 누나가 슬그머니 옆으로 왔다. 도와줄까? 마다할 이유가 없었다. 은영이 누나가 수세미를 들더니 식판을 닦아 내밀었다. 나는 식판을 맑은 물에 헹구고 마른 행주로 닦아 쌓았다. 둘이 하니까 설거지가 금방 끝났다. 고마웠다. 고마워 누나. 별거 아니야. 사실 어제부터 계속 미안했어. 꼬맹이가 설거지를 다 하니까. 고맙기는 한데 은근히 기분이 나빴다. 은영이 누나는 키도 나랑 비슷했고 몸무게는 내가 더 나갈 것 같았다. 중학교 3학년쯤 될까? 고등학교 1학년이야. 계속 다녔으면. 학교 안 다녀? 대안학교 다녀. 대안학교 과목 중에 여행하기가 들어있다고 했다. 그런 학교라면 나도 다녀보고 싶었다. 다른 사람들이 등나무 그늘 아래서 잠을 자는 동안 은영이 누나와 나는 냇물에 돌을 던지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했다. 삼촌이랑은 말이 곱게 끝나는 적이 없는데 은영이 누나랑 이야기를 하니까 말이 부드럽게 술술 나왔다. 실은 나도 이런 여행 처음이야. 우리 잘 해보자. 은영이 누나가 웃으며 손을 내밀었다. 얼떨결에 손을 잡았다가 깜짝 놀랐다. 손가락이 우동처럼 가늘고 손바닥은 밀가루 반죽처럼 부드러웠다. 저런 손으로 자전거를 타야 하다니. 갑자기 은영이 누나가 불쌍했다. 내가 삼촌이라면 날마다 트럭을 태워줄 텐데. 출발 준비! 삼촌과 만석이 형이 사람들을 깨웠다. 다들 얼굴을 찡그리며 햇살 속으로 걸어 나와 몸을 풀었다. 출발하기 전에 식염 포도당을 하나씩 먹었다. 오후에는 다들 말이 없었다. 열심히 자전거를 탈 뿐이었다. 오전보다 햇볕이 더 뜨거웠다. 길 위에서 이글이글 열기가 올라오는 게 보였다. 하나같이 목마른 강아지처럼 입을 벌리고 숨을 몰아쉬며 페달을 굴렀다. 오르막길이 나왔다. 처음에는 그대로 잘 올라가는가 싶더니 곧 대열이 엉망이 됐다. 은영이 누나와 희정이 누나가 뒤로 처졌다. 남자 꼴찌는 영우 아저씨였다. 만석이 형이 맨 앞에 가는 배병진 아저씨한테 소리쳤다. 고갯마루에서 멈춰요. 기다렸다가 같이 갑시다. 1등과 꼴찌의 간격이 점점 멀어졌다. 만석이 형과 문환이 형이 애써 올라간 길을 내려왔다. 문환이 형이 은영이 누나 옆에 붙었다. 만석이 형은 희정이 누나 등을 밀었다. 누나들 자전거 속력이 조금 빨라졌다. 꼴찌가 된 영우 아저씨가 헉헉대며 투덜거렸다. 이거 뭐야? 여자들만 도와주고 남자 차별하는 거야?
삼촌이 차창 밖으로 고개를 내밀고 소리쳤다. 힘내요. 다른 생각하지 말고. 영우 아저씨가 이를 악물었다. 삼촌이 확성기에 대고 박자를 맞췄다. 하나 둘, 하나 둘. 좀 더 빠르게. 옳지. 계속 그 속도로. 영우 아저씨가 앞서 나갔다. 희정이 누나가 비명을 질렀다. 아, 나 못해. 내릴 거야. 희정이 누나를 밀던 만석이 형이 고함을 질렀다. 계속 굴러. 내리면 안 돼. 왜 자꾸 반말이에요? 따질 힘이 있으면 한 번이라도 더 굴러. 구르는 것만 생각해. 은영이 누나가 끙끙대며 페달을 굴렀다. 문환이 형은 밀지 않고 옆에서 응원을 했다. 100m만 더 가자. 할 수 있어. 다 왔다. 300m쯤 가서 문환이 형이 또 소리쳤다. 이제 50m 남았다. 힘내. 100m쯤 더 갔다. 문환이 형이 한 손으로 물병을 꺼내 뚜껑을 열더니 은영이 누나 머리 위에 물을 부어주었다. 다 왔다. 저 코너만 돌자. 굽은 길을 돌자 먼저 올라간 사람들이 나무 그늘에서 쉬고 있었다. 영우 아저씨가 도착할 때는 조용했는데 희정이 누나와 은영이 누나가 도착하자 다들 박수를 쳤다. 두 누나는 자전거를 팽개치고 나무 그늘에 드러누웠다. 나는 아이스박스에서 시원한 오이를 꺼내 돌렸다. 오이가 이렇게 맛있는 채소인 줄은 몰랐다. 채소가 아니라 과일 같았다. 아삭아삭 시원한 맛이 온몸에 메아리 쳤다. 오이즙이 땀구멍으로 흘러나오는 것 같았다. 정신 못 차리던 두 사람도 조금 쉬고 나자 제정신으로 돌아온 것 같았다. 시체처럼 누워있던 희정이 누나가 윗몸을 일으키자 만석이 형이 외쳤다. 출발 준비! 희정이 누나가 만석이 형을 노려보았다. 만석이 형이 맞받아 노려보며 외쳤다. 빨리 출발 준비! 자전거들이 출발했다. 페달을 구르지 않아도 바람처럼 달릴 수 있는 내리막길이 기다리고 있었다. 자전거들이 점점 빨라졌다. 오르막길이 길었던 만큼 내리막길도 길었다. 아! 누군가 소리를 질렀다. 그 마음을 알 것 같았다. 진주에서는 초등학교에서 잤다. 딱딱한 교실 바닥에 침낭을 깔았지만 텐트보다는 훨씬 잘만했다. 새벽에는 덜 춥고 이슬에 텐트가 젖지도 않았다. 다들 같은 생각인 것 같았다. 까다로운 희정이 누나만 입이 튀어나왔다. 마산이 가까워지면서 크고 작은 언덕들이 자주 나왔다. 큰 트럭들이 자주 지나다녀서 아찔하기도 했다. 언덕길은 자전거의 적이었다. 언덕만 나오면 속도가 평지의 반의 반으로 떨어졌다. 앞에 언덕이 보이면 다들 먼저 비명을 질렀다. 문환이 형과 만석이 형이 소리를 지르고 등을 밀고 야단을 쳐서 고개를 하나씩 넘었다. 그러다가 마산을 앞둔 언덕길에서 희정이 누나가 쓰러졌다.
만석이 형이 소리를 질렀다. 다들 멈추지 말고 올라가. 고갯마루에서 기다려. 뒤에 남은 지은이 누나가 희정이 누나 종아리를 주물렀다. 희정이 누나가 손을 벌벌 떨며 비명을 질렀다. 다리에 쥐가 난 모양이었다. 만석이 형이 희정이 누나 다리를 잡았다. 희정이 누나가 악을 썼다. 아파, 손대지 마! 만석이 형은 들은 척도 안 하고 희정이 누나 신발을 벗겼다. 한 손으로 무릎을 눌러 다리를 펴고 한 손으로는 발가락을 구부렸다. 아! 희정이 누나가 눈물을 흘렸다. 저러다가 죽을까봐 걱정이 됐다. 만석이 형이 일부러 저러는 것 같았다. 늘 딴지를 거는 희정이 누나한테 복수를 하는 게 분명했다. 삼촌이 나한테 헬멧을 던지며 말했다. 너 희정씨 자전거 타고 올라가. 이 더위에 자전거를 타라고? 그것도 오르막길에서? 싫다고 말하려는데 만석이 형이 희정이 누나 자전거를 던지다시피 내밀었다. 빨리 가! 싫다고 하면 자전거로 맞을 것 같은 분위기였다. 희정이 누나가 부축을 받으며 트럭에 올라탔다. 나는 어쩔 수 없이 자전거에 올라탔다. 만석이 형과 지은이 누나가 뒤이어 출발했다. 경사길을 오르려니까 다리에 힘이 잔뜩 들어갔다. 희정이 누나 다리에 쥐가 날만도 했다. 지은이 누나가 나를 앞질렀다. 긴 다리로 춤을 추듯 경쾌하게 페달을 밟았다. 그러고 보니 지은이 누나는 지금까지 한 번도 힘들다고 한 적이 없다. 오르막길에서도 뒤처진 적이 없다. 거리가 점점 벌어졌다. 2m, 3m, 4m. 만석이 형이 악마처럼 속삭였다. 여자한테도 지냐? 여자도 여자 나름이었다. 오르막길에서 자전거를 타보니 알 수 있었다. 어지간한 남자도 지은이 누나를 따라잡을 수 없을 게 틀림없다. 만석이 형이 하나둘 박자를 맞춰주었다. 기어 가볍게 바꿔. 힘으로 오르려고 하지 마. 그럼 오래 못 간다. 소리를 지르는 것보다 밀어주는 게 더 도움이 될 텐데 아무래도 만석이 형은 여자만 밀어주는 모양이다. 어제 투덜댔던 영우 아저씨의 마음을 알 것 같았다. 만석이 형이 얄미워서 약한 모습을 보이기 싫었다. 나는 이를 악물고 페달을 밟았다. 사람들이 멈춘 고갯마루까지 300m 정도 남은 것 같았다. 나는 고개를 숙이고 도로 가장자리에 흰선을 내려다보며 페달을 밟았다. 내가 흘린 땀방울이 흰선에 부딪혀 깨졌다. 100까지만 세자. 한 바퀴 굴릴 때마다 하나씩 세었다. 100이 그렇게 큰 수인지 미처 몰랐다. 가까스로 100을 채웠는데도 가야 할 길이 한참 남았다. 100을 다시 세기로 했는데 70이 넘어서 고갯마루에 닿았다. 기다리던 사람들이 박수를 쳤다. 뒤이어 트럭이 도착했다. 박수치던 사람들이 우르르 희정이 누나를 보러 가고 나 혼자 남았다.
만석이 형이 희정이 누나한테 물었다. 어때요? 탈 수 있겠어요? 희정이 누나가 힘없이 고개를 저었다. 비 맞은 강아지처럼 불쌍해 보였다. 만석이 형이 삼촌하고 이야기를 나누더니 결론을 냈다. 오늘은 호진이가 희정씨 자전거를 타라. 희정이 누나가 내 눈길을 피했다. 이 더위에 자전거를 타라니. 나는 자전거를 타려고 여기 온 게 아닌데. 출발 준비! 다들 자전거가 있는 곳으로 우르르 몰려갔다. 트럭 창문이 스르르 올라갔다. 힘없이 앉아있던 희정이 누나가 살짝 웃었다. 에어컨을 켠 모양이었다. 오늘은 여기까지 읽겠습니다.